창세기 삼십삼 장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이 삼십삼 장의 내용에서는 마침내 야곱이 형 에서와 감격적으로 상봉하는 그런 내용들이 소개가 됩니다. 이날이 오기까지 이십 년의 세월이 흘러간 겁니다. 부모들의 기대는 이런 일들이 금방 지나가고 또 다시 자식들이 서로 화해하고 잘 지내게 되리라 하는 그런 기대를 가졌지만, 하나님은 이 사람의 계획대로 그대로 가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이 야곱을 오랜 시간들을 통해서 그를 연단하고 준비하는 시간을 갖게 하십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살아온 삶보다 더 혹독한 삶을 경험하게 되면서 자신이 그동안 속여오는 자로 살아왔는데 자신도 친히 속임을 당해보고 하면서 많은 여러 일들을 겪는 과정을 보내게 된, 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시간 속에서 보이지 않게 날 그의 손길로 함께 하셨고, 또 결정적인 순간에는 하나님이 선명하게 나타나셔서 야곱을 도와주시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먼 긴 여정들을 그가 이렇게 감당하고 나면서 마침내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납니다. 여전히 불안해하는 이 야곱에게 하나님은 또다시 가까이 찾아와 주셔서 얍복강 나루에서 이 야곱에게 복을 약속하시게 됩니다. 야곱은 비록 걸음걸이가 절었지만 그러나 그는 새날 아침을 맞게 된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데 야곱의 생각이 바뀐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대목은 뭐냐면, 이 얍복강 나루에 오기 전까지는 여러 가지 방도를 다 생각하고 자기 자신은 가장 뒤에서 가겠다 한 겁니다. 그래서 에서가 혹여라도 자기를 친다 하더라도 자기만큼은 생명을 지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얍복강 나루에서 하나님을 대면하고 난 다음에 야곱의 생각이 바뀌었는데 어떻게 바뀌었느냐? 우리가 읽은 이 절, 삼 절 상반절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 야곱이 가장 선두에 앞서 갑니다. 가장 앞서가고 그 뒤에 두 여종과 자식들을 따라오게 하고 또 그 뒤에는 레아가 낳은 자식들 레아와 함께 따라오게 합니다. 그리고 가장 뒤에는 라헬과 요셉이 따라오게 한 겁니다.
가장 뒤에서 어떻게 할까 했더니 야곱은 생각을 바꾸어서 자기가 가장 먼저 선두에 나가는 자세를 보입니다. 세일로서, 세일에서부터 얍복강까지의 거리가 대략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여기서 한 청주 정도 될까요? 대전 조금 못 가는 정도의 거리입니다. 상당히 먼 거리를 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장정만 사백 명이니까 어마어마한 사람들을 데리고 에서가 오는 겁니다. 야곱은 찾아오는 그 형님이 가까이 오게 돼서 서로 이제 알아볼 정도 거리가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형 에서 앞에서 몸을 일곱 번 굽히면서 절을 하면서 그 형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제 두 사람이 만나게 됐어요. 어떻게 만납니까? 우리가 읽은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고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울었다. 이러한 순간이 올 줄이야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참 오랜 시간이 걸린 것이죠. 감격적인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야곱의 생에 있어서는 어쩌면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 될 만큼 극적인 그런 만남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아마 형이 나를 죽이러 온다 하는 그런 생각을 계속했을 때는 얼마나 그의 마음이 괴롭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전전긍긍하면서 더 이상 피해갈 수 없는 그런 순간을 직면했고, 그런 과정에서 하나님이 그를 붙들어 주시고 그에게 복을 주시면서 그의 생각이 바뀌었고, 이제 상황을 하나님이 또한 바꾸어 가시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 겁니다. 야곱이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했던 것들이 기쁨과 평안으로 바꾸어지는 그런 결정적인 순간을 맞게 된 것입니다. 형 에서가 야곱에게 물어요. 함께한 이 사람들이 과연 누구냐라고 묻습니다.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주의 종, 자기 자신을 낮추는 말이죠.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라, 이렇게 대답하죠. 많은 가축들이 있었고 또 예물로 준비해 한 정도의 양이 상당했습니다. 그 모든 때에 대해서 이게 도대체 무슨 까닭이냐고 또 묻습니다. 내가 형님께 은혜를 입으려고 이렇게 준비한 겁니다. 대답을 합니다.
에서의 대답은 나에게 있는 것도 충분하기 때문에 너의 소유는 다 네가 가져라. 그럴 필요 없다 대답하죠. 야곱은 강권합니다. 만약에 형님이 나를 기뻐한다면 이 예물을 꼭 받아달라라고 강권을 하게 되면서 에서가 그것을 받게 돼요. 십 절 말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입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얍복강 나루에서 하나님을 대면했다는 사실들을 그가 알게 되고서 그곳 이름을 뭐라고 불렀다 그랬죠? 브니엘. 무슨 뜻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음에도 내가 죽지 않았다. 그렇게 감격적인 순간을 말했는데 그러한 감격이 형님을 만나면서 마치 또다시 느끼는 것 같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이 내가 이렇게 기쁘다라는 사실을 표현하고 있으면서 꼭 받아달라고 하니까 에서도 그것을 결국은 받게 됩니다. 먼 길을 왔어요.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먼 거리를 이제 가는데 앞서서 마치 에스코트 하듯이 내가, 내가 가야 할 길을 앞서서 인도하겠다. 이제 함께 가자. 이렇게 권유하는 에서에 대해서 야곱, 야곱은 완곡하게 거절하고 먼저 그 에서와 무리들을 먼저 돌려 보내게 됩니다. 지금 가축이 출산도 해야 될 때가 되고 자식들도 어려서 함께 따라가기가 어려우니 먼저 가면 나중에 형님 계신 세일 그곳에 들러서 찾아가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 다음부터 또 이제 또 문제가 생겨요. 그게 뭐냐면 이 야곱이 가는 길에서 지체하게 됩니다. 꽤 오랜 시간을 지체하게 된 거예요. 지체한 곳의 이름이 뭐라고 알려졌느냐? 숙곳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무슨 뜻이냐? 막들을 세웠다. 천막들을 뜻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곳에 막들을 세우고 거주지를 그곳에 삼아서 자기를 위해 집을 짓고 가축을 위해서 우리간을 만들어서 숙곳이라고 하는 곳에 오랜 시간 머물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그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떠나라 하는 명령을 주신 바가 있었죠. 삼십일 장 십삼 절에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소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이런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면서 야곱이 마침내 이십여 년의 세월을 마무리하고 이제 돌아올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 어려움 가운데 그 어려움을 다 넘어가게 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야곱이 가야 할 행선지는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또 이 숙곳이라고 하는 곳에 집을 짓고 우릿간을 만들 만큼 그곳에 상당히 오랜 시간을 지체하게 된 겁니다. 이것은 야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있어서 계속 지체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죠. 자기에게 닥친 큰 산과 같은 어려움을 지나고 나면서 또다시 그의 마음이 풀어지게 된 겁니다. 영적인 긴장이 풀어지게 되면서 여정으로, 여정의 목표가 희미해져 버린 거예요. 이제 문제가 다 해결됐다. 이제, 이제 찾아가면 된다 하는 이런 생각을 갖고서 그곳에 거주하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했다면 거기에 안주해서는 안 될 상황이었는데 그곳에 결국 안주하게 되면서 그게 계속될 줄 알았죠. 그러나 그것에 또 문제가 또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 문제가 일어나기 전에 야곱은 그 땅에 거주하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돼요. 그곳의 위치가 숙곳, 거기가 어디쯤 되느냐, 세겜 성읍 앞 하몰의 아들들이 거주하는 그 땅, 거기에 그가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 무슨 뜻이냐? 엘 하나님, 엘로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런 뜻을 담아서 그곳의 이름을 부르게 되고 그곳에 제단을 쌓게 됩니다. 야곱은 에서에게 말한 것처럼 세일로 가지 않았죠. 그리고 그의 부모님이 살고 있는 브엘세바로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다. 네가 베델에서 내게 소원했던 것 기억하고 가라 했지만 그곳으로 가지 않고 이 세겜 근처 숙곳에 장막을 치면서 세겜성이 내려다 보이는 그곳에 거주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세겜성의 문화를 이제 접하게 되는 거예요. 계속 유랑하듯이 떠나가는 그 걸음 속에 정착을 하게 되면서 성문화의 영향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그의 딸 디나가 이 성문화를 어떤가 궁금해하고 들어가다가 거기서 큰 일을 당하게 되는 일이 따라오게 되죠. 그게 이제 우리가 내일 읽게 되는 내용이 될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참 감격적인 상봉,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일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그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였다고 하는 겁니다. 자신이 잘해가지고 형 에서의 마음을 풀고 그가 얍복 나루에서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그에게 찾아와 주셨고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바꾸어 주셔서 그로 하여금 생각을 바꾸게 하셨고 찾아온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에서의 마음이 봄에 눈이 녹듯이 쭉 녹아내리면서 끌어안고 감격적인 상봉을 하게 되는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서 베푸신 은혜였습니다. 그 은혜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가 있고 그 은혜에 대한 야곱의 어떤 반응이 필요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야곱의 문제가 또 해결되니까 또 다시 안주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하는 겁니다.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다 보면 우리도 그런 실수를 반복하기가 쉽습니다. 어떤 문제를 만날 때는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다가도 그 문제가 하나님 은혜로 잘 비껴나가고 문제가 평안히 해결이 되기만 하면 또 우리는 거기에 안주하고 또 잊어버리고 살 때가 참 많습니다. 신앙의 정로를 따라서 우리는 앞을 향하여 끊임없이 전진하는 자세를 놓쳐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에는 하나님의 기대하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다면 내가 어떻게 그 은혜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내가 반응할까를 행하는 일에 우리가 주저하거나 안주하는 자세를 갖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값지게 베푸시는 그 은혜를 아주 값싼 것처럼 그의 은혜를 우리가 업신여기는 태도를 늘 우리 신앙생활에 조심하면서 하나님을 섬겨가면서 은혜를 더 은혜가 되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새 날을 주신 아버지 앞에 나와 찬양드리며 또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받은 말씀 붙들고 또 기도하며 이 하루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준비하시고 앞서 행하시고 뒤에 소위하시며 이 야곱의 가는 모든 길들 가운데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로 말미암아 위기를 만날 때마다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위기를 오히려 평안하게 잘 해결받도록 하나님이 야곱의 삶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의 모든 삶도 이렇게 하나님이 동행하셔서 베푸시는 귀한 은혜로 이렇게 살아왔음을 깨닫습니다. 한편 이 야곱은 그런 하나님의 감격적인 은혜를 힘입고서 또다시 주어진 삶에 가야 할 걸음을 멈춰서고 안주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저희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이런 실수가 반복되고 있는 것을 되돌아보며 값지게 베푸시는 은혜를 값싼 것처럼 여기지 않고 저희도 은혜를 은혜로 빛나게 하는 자로 늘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바라옵나이다. 오늘 국회의원 선거도 있고 수술 앞두고 있는 성도도 있고 또 어머니를 떠나보내 또 슬픔 가운데 있는 또 자녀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형편에 처해져 있는 이들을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